안녕하세요. 코리니 문태영 대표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뉴저지 허드슨 카운티, 특히 저지시티 부동산 시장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저희 코리니 정수진 지사장님과 함께 생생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코리니 독자들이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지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코리니 뉴저지 허드슨 카운티를 담당하는 지사장입니다. 저지시티, 호보큰, 위허큰 그쪽 지역의 허드슨 카운티를 실거주와 투자 이런 것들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특히 뉴욕 직장인 젊은 부부 그리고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는 투자자분들과 경험이 많습니다.
네, 소개 감사합니다. 그 바로 지금 뒤에 보이시는 그 백그라운드가 저지시티의 멋진 그 view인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보이시는 곳은 파울로스홀이라는 지역이고요. 그 저지시티의 세 개의 전철역 중에 익스체인지 플레이스라는 역에 포함되어 있는 곳이에요.
네, 아마 저녁 야경이 이뻐서 일부러 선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간단하게 첫 번째 질문으로 이제 요즘 허드슨 카운티라고 하면 잘 모르실 수가 있는데 그 저지시티라고 하는 동네는 사람들이 많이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지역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저지시티, 뭐 호보큰, 위아큰 등 굉장히 유명한 명칭들이 있는데 이 지역과 이 지역의 좀 장점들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지시티는 아시다시피 PATH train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철을 타고 오는 것과 똑같은 그런 commute로 15분에서 20분 안에 맨하탄 다운타운에서 여기까지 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허드슨 카운티에서 가장 큰 도시는 저지시티고요. 그 다음에 또 유명한 곳은 호보큰이라고 하는 곳인데 호보큰도 마찬가지로 PATH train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저지시티의 바로 옆 동네고요. 그 다음에 위호큰은 더 그 호보큰의 윗동네인 위허큰 북쪽으로 있어요. 그래서 거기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인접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맨하탄과 강을 두고 붙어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뭐 교통과 이 view 또 이제 신도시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우리 한국 분들도 굉장히 많이 사는 걸로 지금 알려져 있거든요.
네. 네.
어, 왜 이쪽으로 계속 유입 인구가 늘어나고 지금 살고 계신 분들의 좀 만족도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아, 무엇보다 출퇴근의 효율성이에요. PATH train하고 페리, 그다음에 차로 가셔도 터널로 바로 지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다양한 옵션을 다 하셔도 15분이나 20분 안에 맨하탄에 바로 도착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맨하탄보다는 훨씬 더 공간이 넓고 그리고 좀 여유가 있어요. 그리고 가격 면으로도 상대적으로 합리적이고 그리고 조금 더 조용한 주거 환경을 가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젊은 우리 신혼부부들, 그다음에 이제 뭐 직장인들, 뭐 학생분들까지 이 저지시티에 대한 그 선호도나 인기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평균적으로 가격대가 어떻게 형성돼 있는지, 평균 매매 가격, 그다음에 뭐 렌트 가격, 그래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렌트는 되게 그러니까 range가 되게 넓은데요. 사실 럭셔리 콘도 같이 high-rise 빌딩은 one bedroom이 시작가가 한 3,000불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사시는 거는 한 70만 불에서 100만 불 사이에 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two bed 정도는 렌트 한 5천 불에서 시작하고요. 그리고 range 사시는 것은 한 90만 불에서 1.5 million 정도 선이에요.
그 가격대가 굉장히 합리적인데요. 이 맨하탄에 비해서도 합리적인 가격과 또 사이즈도 크고 또 view나 여러 가지 생활 환경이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사장님은 이 저지시티의 그 local expert로 이것에 살아보시면서 직접 그 주민으로서의 또 이런 쉐어해 주실 만한 이런 장점들과 경험들이 있을까요?
제가 처음 저지시티에 온 거는 17년 전이고요. 그땐 저도 학교를 다닐 때였고, 학생으로서 그냥 렌트로 살고 있었는데, 그때와 지금은 아주 많이 달라지긴 했어요. 특히 다운타운 저지시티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많이 발전을 했고, 최근에는 홀푸드나 뭐 이런 큰 마켓들도 많이 들어오고 굉장히 유명한 레스토랑들도 많이 유입이 돼서 지금은 더 힙해졌지만 그래도 한 10년 전에도 개발이 굉장히 활발하게 되고 있었던 곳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다운타운 저지시티는 거의 브루클린하고 비슷한 느낌이고요. 역이 세 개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건 다운타운 안에만 세 가지 역이 있거든요. 그게 하나는 뉴포트라는 지역이고 이거는 되게 많이 유명한 지역이에요. 그래서 맨하탄하고 굉장히 가깝지만 젊은 분들이 가장 많이 사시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파울로스훅이라고 하는 지역과 연결된 익스체인지 플레이스 역이 있는데요. 그곳은 월스트리트하고 환전거장이기 때문에 거기는 월스트리트로 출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약간 family들이 살기에 좋은, 그래서 학교도 굉장히 좋고, public school, 특히 public school이 PS16이라는 곳이 굉장히 rate이 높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그로브 스트리트라는 역이 있는데요. 거기는 유명한 레스토랑들이 다 모여 있고, 그리고 각종 편의시설이 다 있고, 그리고 그 근처에 새로 생긴 콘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말씀 주신 여러 가지 장점들이 굉장히 매력이 있는데, 지금 말씀하신 자녀분들 키우기에도 또 환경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학군 잠깐 말씀하셨는데, 요새 어떤가요? 점점 많은 분들이 좀 저지시티로 가셔서 자녀들을 좀 키우시기에 좋은 환경일까요?
네, 지금 최근 2년 사이에 학교에 너무 아이들이 많이 이제 유입이 되다 보니까 학교를 좀 더 키웠고요. 그래서 새로운 빌딩을 지어서 학교를 더 옮긴 상태이고요.
왈도 스쿨이라든지 이제 그 private school들도 많이 유입이 된 상태예요. 그래서 아이들 kindergarten부터 쭉 키울 수 있도록 좋은 환경에서 키울 수 있도록 돼 있고, 그리고 사립학교가 계속 분점 같이 많이 들어오게 되는 상태여서 앞으로도 계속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을 지사님 보시기에 이 실거주와 또 투자로 보시는 그런 고객들의 관점에서는 어떻게 좀 나눠져 있을지 지금 이제 고객분들의 이제 수요가 많을 텐데요. 비율은 어떻게 보시고 이제 어떤 분들이 더 많으신가요?
지금 다운타운 저지시티는 사실 실거주용이 더 많으세요. 왜냐면 이미 많은 건물들이 지어진 지가 10년 안팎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거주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으시고 투자로 좋으신 곳은 저널 스퀘어 쪽이거든요. 저널 스퀘어는 아까 말씀드린 세 역을 제외하고 그리고 그 다음 정거장으로 넘어간 저 안쪽인데요. 서쪽인데요. 큰 건물들도 많이 올라오지만 엄청나게 많은 developer들이 와서 새로운 건물들을 짓고 발전시키고 그리고 많은 편의시설이나 최근에는 한국 식당도 하나 오픈을 했고요. <laughs> 그래서 trendy하고 타겟 같은 그런 큰 슈퍼마켓 store 같은 것들도 들어오기 시작하고 하면서 투자로서는 가장 좋은 지역인 것 같습니다.
그 수요가 굉장히 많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아무래도 공급이 좀 부족한 상황인가요?
구매하시는 거는 좀 공급이 부족한 상태고요. 저널 스퀘어 자체는요. 렌트로는 지금 아주 많이 큰 건물들이 다 rental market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렌트로 들어오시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러면 주거나 이제 투자로 사시는 고객분들이 물론 내가 이제 거주의 니즈가 필요해서 아니면 이제 투자해서 렌트로 이제 수요를 보시는 분들한테 부동산 가치 상승이나 이제 렌트에 대한 뭐 공실률 이런 걱정이나 이런 전망들은 어떻게 보세요?
저지시티 전반적으로 공실률은 2에서 4% 수준밖에 안 돼요. 그래서 굉장히 렌트를 하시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마켓이고요. 그리고 다운타운이나 waterfront에 있는 고급 매물들은 수익률은 다소 낮을 수 있지만 자산 가치 안정성 측면에서는 선호됩니다.
네, 지상 고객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최근에 이제 가장 많이 찾으시는 고객층들의 그런 유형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저희한테 좀 이제 공유해 주실 만한 그런 케이스 사례, 뭐, 이제 매매 수요 대 이제 수요로 치면은 어떤 좀 가장, 최근 사례 하나 이제 공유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마켓에서 일한 지 10년이 넘었는데요. 최근에 한 5년 전에 싱글 남자분께서 저한테 오셔서 집을 사신 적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결혼을 하셔서 지금 <laughs> 아기가 있으시고요. 아, 아이 때문에 이제 two bedroom으로 다시 이사를 가셔야 돼서 다시 또 저한테 집을 파시고 사신 분이 있으십니다. 근데 그런 케이스들이 자꾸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싱글일 때 저지시티에 머무시다가 밖으로 이사를 나가시는 케이스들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학교도 좋아지고 또 아이들을 키우기에 좋은 환경이기 때문에 더 오래 계시는 분들이 많아지시고 있습니다.
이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아마 저지시티에 살고 계신 저희 독자분들도 많을 걸로 예상하는데요. 지금 고민들이 있으실 거예요. 내가 이제 저지시티에 렌트로 살거나 집을 사야 되나? 아니면 계속 렌트로 가야 되나? 제 사장님의 견해와 추천은 어떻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살아보시는 거는 전 항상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렌트로 잠깐 살아보시고 어떤 지역을 선호하시는지 저지시티가 워낙 크기 때문에 지역이 되게 나눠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익스체인지 플레이스 근처에서 살고 있으시다가도 그로브 스트리트 근처로 가시는 케이스가 있어요. 실제로 거리는 멀지 않은데 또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좀 살아보시고 아, 어느 지역에 사는 게 더 좋겠다. 내가 어느 지역을 더 선호하는지를 아시고 나면 그때 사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 가지 말씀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올해나 또 지금 저희 저지시티 쪽을 보시는 잠재적인 그 고객분들에게 해주실 좀 당부의 말씀이나 아니면 조언 같은 게 있으실까요?
지금 여기로 들어오시는 그 젊은 분들의 대부분이 이제 럭셔리 콘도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HOA가 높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HOA가 너무 높은 곳을 또 배제하시는 분도 계시고, 하지만 그걸 굉장히 잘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를 들어, 뭐 헬스장이나 라운지나 뭐 루프탑이나 뭐 이런 것들이요. 수영장이나 이런 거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고, 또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저지시티는 사실 어, 그런 어메니티를 잘 이용하시는 분이 갈 수 있는 그런 high-rise 고급 콘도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콘도들도 많아요. 그래서 오히려 상대적으로 HOA가 좀 낮고 하지만 공간은 좀 더 넓고 그리고 조금 걸어서 가더라도 좀 조용한 주거 지역을 원하시는 분들에 대한 옵션도 있으니까요. 잘 보시고 그리고 상담을 받으시고 그리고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옵션이 무조건 high-rise의 이제 럭셔리한 건물보다 실용적으로 현실적으로 이 두 가지 옵션을 다 한번 비교해 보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지사님 통해서 오늘 저지시티 이 지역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하고 좀 이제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이쪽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코리니 연결 주시면 우리 정수진 지사님 통해서 또 이제 도움 받을 수 있도록 연결 드리겠습니다. 사장님 오늘 시간 감사하고요. 조만간 뵙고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